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실리콘투에 대해서 말씀드릴 겁니다. 자, 금일 기준 이 종목 마이너스 0.6%대 약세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근데 하단에 보시면은 장기동 평균선 이 구간을 기점으로 지금 바닥 확인이 끝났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자, 이 구간에서 이렇게 급락이 나와줬지만 다시 한 번 더 바닥을 잡아주고 반등의 가능성 높아졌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매수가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가도 충분히 가능하지만 단기적으로 피보나치의 흐름을 봤을 때 하단 이 가격이죠. 자, 43,500원, 43,500원 이하는 무조건적으로 우리가 챙겨가야 되는 가격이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요. 자, 그러면은 이제 목표가 같은 경우는 상단에서 아래를 쭉 내려줬을 때 정확하게 상단 이 가격입니다. 자, 77,000원대까지는 우리가 보고 대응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지금 현재 가격 45,300원, 45,000원대이기 때문에 앞으로 우리가 70% 이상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께 이 종목에 대해서는 제가 매일같이 이렇게 가격 흐름 분석을 좀 해드릴 겁니다. 자, 저를 처음 보신 분들을 위해서 맛보기 종목에 대해 먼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를 처음 보신 분들을 위해 이렇게 매일같이 실제로 맛보기 종목을 하나씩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실제로 운영되는 사이트고 절대로 조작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거짓 하나 없다라는 거 좀 말씀드리고요. 자, 여기를 보시면은 매일 아침 8시 30분마다 이렇게 종목을 딱 하나씩 선정을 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내용은 정확하게 이렇게 나갑니다. 자, 구독자 전용 맛보기 종목이라고 되어 있죠. 자, 매도가는 여러분들 별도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제가 이렇게 종목을 드리면은 딱 정확하게 이 시간에만 주식거래 집중하시면 되고요. 자, 이거 하나씩만 매일 챙겨가셔도 분명히 여러분들 계좌에 충분히 도움 될 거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여러분들은 이 종목 받아가셔서 수익만 내시면 됩니다. 자, 말 그대로 맛보기 종목이기 때문에 말 그대로 저를 한번 테스트해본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5073-3571로 맛보기라고 남겨주시면은 바로 내일부터 이 문자 여러분들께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영상 속에서 최소 3배 올라갈 수 있는 대박주 그리고 이 종가 베팅방에 대해 말씀드릴 겁니다. 자, 영상 끝까지 집중하셔가지고 이 내용들 모두 다 챙겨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이렇게 100% 무료로 종가 베팅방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왜 이렇게 종가를 챙겨가야 되는지 그 이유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자, 옆에 보시는 거는 우리나라 증시 차트입니다. 자, 코스닥 차트를 보여드리고 있는데, 자, 오늘자 이제 마이너스 2% 지금 현재 약세를 보여주고 있죠. 자, 일단 우리나라 증시 흐름을 보시면은 상승을 할 때에도 하락을 할 때에도 언제나 뭐가 많죠? 파랑색 캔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자, 언제나 이렇게 음봉이 많다는 얘기는 시작 가격이 높고 이렇게 떨어지면서 주식시장이 끝난다는 얘기죠. 자, 근데 통상 우리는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장중에 단타를 하시기 때문에 매번 거래를 할 때마다 여러분들이 이제 고점에 물릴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거래를 해야만 안정적으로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을까? 자, 정답은 간단합니다. 자, 시작할 때 이 구간에서 우리가 매도를 한다면은 여러분들이 안정적으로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자, 이게 바로 우리나라 증시의 특징입니다. 자, 이 특징 때문에 우리가 매일같이 이렇게 종가를 챙겨가야만 하는 거고, 자, 이렇게 거래를 해야만 여러분들의 계좌가 플러스로 점차 바뀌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립니다. 자, 종가 종목은 매일같이 여러분들에게 세 종목씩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후 2시 31분 8월 14일에 보내드렸고요.
첫 번째 종목 온코닉 테라퓨틱스 드렸습니다. 자, 매수가는 항상 종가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종가로 드리기 때문에 자, 모든 분들의 자, 이 매수가가 동일하다라고 자, 말씀드리고요. 자, 시가 변동성이 매도하면서 단 한 명의 낙오자 없이 모두가 똑같이 자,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철저하게 제가 분석을 해서 자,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고민할 필요 없이 매수만 하셔도 수익이 난다. 제가 이제 여러분들에게 절대로 일회성 부각으로 끝날 종목은 안 드립니다. 자, 지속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종목만 드리고 있다라고 자, 말씀을 좀 드립니다. 자, 온코닉 테라퓨틱스 시가 변동성 자, 9.2% 나와줬습니다. 자, 100만원 투자하셨다라고 하면 대략적으로 9만원의 수익이 나온 건데, 자, 어쩌다 한번 운으로 나온 게 아니다라는 게 중요하다. 자, 그리고 우리나라 증시의 특징을 그대로 이용해서 거래하기 때문에 참여만 하시면 누구나 자, 이런 수익 얻어갈 수 있었다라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통상적으로 10에서 자, 15% 정도 자, 이 종가 베팅방에서 수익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100만원씩 참여하시면은 최소 10만원 이상씩 챙겨갈 가능성이 높다. 자, 그리고 한 달이면은 자, 200만원 이상의 수익금이 만들어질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거 가지고 뭘 합니까? 여러분들 계좌에 마이너스로 되어 있는 거 많을 겁니다. 자, 이 종목들의 비중을 줄여가면서 자, 여기서 확보된 현금으로 자, 제가 이제 설명해드리고 있는 자, 이 종가 베팅의 자, 투자 비중을 올려가는 겁니다. 자, 이 과정을 여러분들이 저랑 같이 딱 2개월 정도만 하시면은 자, 누구나 여러분들의 계좌 플러스로 자, 올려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은 한화 엔진 드렸습니다. 자, 매수가 마찬가지로 종가로 드렸고요. 자, 종가로 드리기 때문에 모든 분들의 자, 매수가 동일하다. 자, 그리고 시가 변동성이 매도하면서 단 한 명의 낙오자 없이 모두가 똑같이 자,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절대로 제가 일회성 부각 안 드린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철저히 분석을 해가지고 자, 지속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종목만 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종목을 드리면은 마음 편하게 매수만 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다시 한 번 더 드립니다. 자, 한화엔진 이 종목 자, 시가 변동성 자, 6.7% 나와줬습니다. 자, 100만원 투자했을 때 6만원의 수익이죠. 자, 어쩌다 한번 운으로 수익이 이렇게 나는 게 아니다. 자, 우리나라 증시의 특징을 이용해서 거래하기 때문에 참여만 하시면 누구나 챙길 수 있었던 수익이다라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통상적으로 자, 10에서 15% 정도 자, 꾸준하고 안정적으로 나와주고 있고, 자, 저랑 같이 딱 두 달 정도만 함께 하시면은 자, 여러분들의 계좌 분명히 자, 미라클하게 바꿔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정말로 자신 있다라고 자, 말씀드리고요. 자, 여러분들이 이제 장중에 단타를 매번 하셔가지고 자, 고점에 물리는 자, 이런 악순환에서 벗어나야만 여러분들의 계좌가 자, 이렇게 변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세 번째 종목 1승 드렸습니다. 자, 매수가 종가로 드렸고요. 자, 종가로 드렸기 때문에 모든 분들의 매수가 동일하고 시가 변동성이 매도하면서 단 한 명의 낙오자 없이 모두가 똑같이 수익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절대로 제가 일회성 부각으로 끝낼 종목은 안 드린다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자, 제가 이렇게 종목을 드리면은 마음 편하게 여러분들은 그냥 매수만 하셔도 자연스럽게 수익은 자, 쌓여갈 거다라고 자, 거듭 강조를 좀 해드립니다. 자, 제가 이런 종목을 매일같이 여러분들에게 하루에 딱 세 종목씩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하루도 빠짐없이 드리고 있고 참여만 하시면은 자, 우리나라 증시의 특징 자, 그대로 이용해서 거래하는 거기 때문에 자, 누구나 여러분들의 계좌 딱 두 달이면은 자, 본전 이상 만들어갈 수 있다라고 다시 한 번 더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자, 5073-3571로 자, 아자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은 자, 제가 100% 무료로 운영하는 이 종가 베팅방, 자, 여러분들 빠르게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자, 실리콘투, 자, 이제 매수가와 자, 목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자, 70% 이상 챙길 수가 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이제 단기적으로 바닥 확인은 끝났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계속해서 매수 관점으로 보시면 충분하다라는 거 자, 말씀을 좀 드리고요. 자, 혼자서 거래하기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 자, 네이버 종토방 제발 갈 필요가 없습니다. 자, 5073-3571로 여러분들의 매수 평단가 남겨주시면은 자, 가격 구간별 대응 전략 제가 빠르게 자, 문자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이어서 이 최소 3배 올라갈 수 있는 대박주에 대해 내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자, 히든 대박주를 자, 말씀을 좀 드려볼 겁니다. 자, 현재 선착순 딱 200명으로 현재 진행을 하고 있고요. 자, 4월 달에는 삼륭물산 자, 2,800원대 추천을 해서 13,000원 현재 돌파를 했고, 자, 6월 달에는 오로라를 추천을 해드려서 자, 6,500원대가 자, 무려 2만원, 자, 200%가 넘는 상승세를 자, 만들어줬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이죠. 자, 최근 7월달 같은 경우는 청담글로벌 드렸고, 자, 6,000원대 추천을 해서 자, 11,000원을 현재 돌파를 했고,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자, 지속적으로 더 상승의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이제 매달 한 달에 딱 한 종목씩 자, 드리고 있고, 자, 이 종목만 여러분들 계좌에 잘 매수를 해 놓으셔도 충분히 여러분들 계좌 대박 수익 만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 내용들에 대해서 실제로 제가 직접 이렇게 문자를 보낸 사이트 내용을 좀 확인을 좀 해드릴 겁니다. 자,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자, 홈페이지라는 거 자, 말씀을 드리고요. 자, 여기 보면은 1000% 확인되실 겁니다. 그리고 이제 아래를 보시면 자, 5073-3571 제 연락처 확인되시죠? 자, 문자 내용은 정확하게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삼륭물산 드렸고, 자, 2,800원 이하, 자, 그리고 매도가는 별도로 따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폭등이 예상되는 종목 바닥 구간에서 매수하도록 하겠다. 자, 이렇게 드리고 있는데, 자, 4월 14일 아침 9시. 자, 종목은 언제 드린다? 항상 아침 9시에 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때 매수만 딱 한 번 하시면 돼요. 매수만 한 번. 계속해서 시장을 살펴볼 필요가 없고, 자, 이 종목 자체가 여러분들 자, 중기적 관점으로 이제 끌고 가는 거기 때문에 최소 100%에서 많게는 자, 200% 이상까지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홀딩하고 보유를 하시면 되는 종목입니다. 자, 그렇게 해도 되는 종목만 드리고 있고, 자, 마음 편하게 매수하시면 된다라고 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아래를 보시면은 자, 문자 주시는 분들은 자, 모든 사람 이렇게 이제 구독자로만 저장을 해놓고 있습니다. 자, 개인정보 관련해서 자, 걱정할 필요 없다라는 거 말씀 좀 드리고요. 자, 삼륭물산 종목은 제가 정확하게 바닥 구간 여기에서 드린 겁니다. 여기서 2,800원대 추천을 드렸고, 자, 보시면은 13,000원이 넘는 자, 초강세 대폭등이 나와줬죠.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이 구간에서 개별적으로 자, 매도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자, 이것만 해도 여러분들 200%가 넘는 수익이에요. 제가 이제 한 달에 딱 한 종목만 드리는 이유가 자, 그 정도로 철저하게 분석을 해서 엄선을 해서 드리기 때문에 딱 한 종목만 드리는 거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장중에 단타하다가 자, 고점에 물리고, 자, 그리고 이제 심지어 매도 타이밍 놓치고, 자, 이런 걱정을 할 필요가 전혀 없다는 얘기입니다. 자, 두 번째, 자, 6월 달에는 오로라 드렸죠. 자, 오로라도 좀 살펴보시면은 자, 내용 보시면 자, 6,600원 이하로 발송을 해드렸고, 자, 매도가는 별도로 자, 발송해드렸습니다. 자, 폭등이 예상되는 종목 바닥 구간에서 매수하자. 자, 6월 16일 아침 9시. 자, 이때도 9시에 드렸죠. 자, 5073-3571 제 연락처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챙겨가셨다라고 하면은 자, 대박 수익 만들어갈 수가 있었다. 자, 이 오로라 종목 같은 경우는 자, 이 구간에서 드렸습니다. 여기서 6,500원대 추천을 드렸는데, 자, 그리고 나서 계속해서 올라가서 거의 22,000원 수준까지 상승을 했죠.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200%가 넘는 자, 대박 수익이 난 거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자, 이 구간에서 이렇게 음봉이 나올 때 제가 여기서 개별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매도 문자 남겨드렸습니다. 자, 이 구간만 해도 여러분들 거의 18,000원이에요. 18,000원. 실질적으로 얻은 수익만 자, 2배가 넘는다. 2배가. 자, 참여만 하시면은 누구나 매달 한 종목씩 자, 이렇게 히든 대박주 챙겨갈 수 있다라고 자, 말씀을 좀 드리고요. 자, 그리고 이제 최근에 진행된 청담 글로벌입니다. 자, 이것도 6,000원대에서 11,000원 돌파를 했는데, 자, 이것도 내용을 좀 살펴보시면은 자, 제가 이제 6,000원 이하로 매수가 문자 드렸고요. 자, 7월 4일 아침 9시에 보내드렸습니다. 자, 이 종목은 여러분들 여전히 진행 중인 종목이에요. 자, 아직 개별적으로 매도 문자는 안 나갔기 때문에 자, 계속해서 관심을 가져도 되는 종목이다. 자, 이 종목 차트를 보시면은 제가 정확하게 이 구간에서 6,000원대에 추천을 해드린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지금 현재 단기적으로 고점 11,000원을 현재 넘긴 상태인데, 자, 물론 이것만 해도 여러분들 80%의 수익입니다. 근데 제가 뭐라고 그랬죠? 여전히 진행 중인 종목이다. 자, 계속해서 관심을 가져도 된다라고 자, 말씀을 드렸죠. 자, 이렇게 이제 대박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는 종목을 여러분들 계좌에 하나씩 자, 매수를 해 놓으셔야만 자, 증시가 흔들리더라도 여러분들 계좌를 안정적으로 계속해서 우상향으로 끌고 갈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제가 이제 앞서 여러분들에게 자, 4월 달에는 삼육물산, 자, 6월 달에는 오로라, 7월 달 최근에는 청담글로벌을 자, 직접 문자로 드렸다라고 자, 말씀을 드렸는데, 자, 한 달 안에 최소 3배 이상 대박이 날 수 있는 자, 이 대박 히든 대박주. 자, 지금 보시는 이 차트가 자, 8월에서 9월 달까지 폭등의 가능성이 크게 열려있는 그 종목입니다. 자, 현재 세력 평단 구간에 자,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자, 마찬가지로 선착순 자, 200명에게만 자, 이 매집주 이름을 오픈을 해드릴 겁니다. 자, 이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이 종목을 받아가면 자, 수급이 꼬이기 때문에 어떻게 된다? 상승 못한다. 급락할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딱 200명으로만 한정을 하고 있고요. 자, 지금 차트를 보셔도 알 겁니다. 지금 현재 현저히 바닥 구간에 있다. 자, 이것만 여러분들이 지금 잘 잡아가셔도 차트상으로만 보더라도 최소 5,000원 이상, 자, 많게는 저는 개인적으로 7,000원 이상도 현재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역대급 종목이 될 거로 예상되는 이 종목 무조건 챙겨가셔야 된다라고 자, 말씀드리고요. 자, 마찬가지로 문자 주시는 분들에게만 별도로 종목 이름 오픈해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5073-3571로 긴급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자, 이 종목 이름 여러분들에게 바로 오픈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육물산, 오로라, 청담글로벌, 자, 아쉬움 가질 필요 전혀 없습니다. 자, 이 종목 하나만 여러분들이 이번 기회에 매수를 해가시면은 자, 충분히 200%, 300% 수익 얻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